티모퀴논, 췌장암 세포 사멸과 종양 크기 감소의 비밀. 일. 연구 배경. 췌장암은 치료가 매우 어렵고 예후가 좋지 않은 암 중 하나예요. 블랙커민씨드의 활성 성분인 티모퀴논의 암 억제 가능성이 보고돼 왔는데, 이 연구는 티모퀴논이 어떻게 유전자 발현 조절을 통해 췌장암 세포를 죽이고 종양을 줄일 수 있는지를 조사했어요. 이. 실험 설계. 세포 실험. 두 종류의 사람 췌장암 세포주에 티모퀴논을 주고 세포 생존율, 증식, 사멸을 측정했어요. 동물 실험. 암 종양이 자란 생쥐 모델에 티모퀴논을 투여해 종양 크기를 관찰했어요. 삼. 티모퀴논의 작용 메커니즘. 작용 방식 설명. 히스톤 아세틸화 증가. 세포핵의 디엔에이 주변 단백질인 히스톤의 아세틸기가 증가함. 유전자 접근성이 좋아지고 암 억제 유전자가 더 잘 발현됨. 특히 히스톤 에이치 포의 라이신 십이 부위 아세틸화가 증가됨. 히스톤 탈아세틸효소 억제. 에이치덱 원, 이, 삼 등이 줄어들었고 전체 에이치덱 활성이 낮아짐. 히스톤이 다시 탈아세틸되면서 닫혀있던 디엔에이 부위가 열리고 세포 자살 유도 유전자 등이 활성화됨. 세포 주기의 정지 및 세포 사멸. 티모퀴논이 일정 농도에서 세포가 증식하는 주기를 멈추게 하고 섭쥐 제로 슬래시 지 원이라는 사멸 전 부위가 증가. 피 피프티쓰리 증가. 항 세포 사멸 단백질 비씨엘 투 감소, 피 이십일 발현 증가됨. 사. 주요 결과. 세포 실험에서 티모퀴논은 세포 증식 억제 및 사멸 증가, 세포 생존율 감소. 동물 실험에서는 약 육십칠 퍼센트의 생쥐의 종양 크기가 유의미하게 감소함. 오. 의미와 가능성. 티모퀴논은 단순히 암세포를 죽이는 것뿐 아니라 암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하는 epigenetic 메커니즘을 통해 작용함. 수술 후 재발 방지, 항암 치료 보조제 등으로의 활용 가능성이 있음. 다만 사람 대상 대규모 임상시험은 아직 부족함. 한 줄 요약. 티모퀴논은 블랙커민씨드 오일의 핵심 성분으로 히스톤 탈아세틸화 억제 플러스 아세틸화 유도, 유전자 접근성 증가, 암세포 증식 억제 및 사멸 촉진을 통해 췌장암 종양 크기를 줄이는 유망한 항암 작용을 지닌 자연 물질입니다. 더 자세한 자료와 제품 구매는 댓글 고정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